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클럽의 장명훈입니다. 요즘 중국 여행이 무비자로 풀리면서 많이들 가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략 1시간이면 갈 수 있는 곳 제주도 가는 것만큼 가까운 칭다오에 갔다 왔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저렴했던 산동항공 이코노미 후기와 중국 무비자 입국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 산동항공은 인천공항 T1, 즉 1터미널이고요. 2터미널 가시면 안 됩니다. 공항에 들어가니까 성탄절 분위기가 나게 예쁘게 꾸며놨더라고요. 산동항공은 N 카운터에 가서 체크인을 하면 되는데요. N 보이시나요? 저 끝에 맨 끝입니다. 공항을 바라보고 맨 왼편에 있어요. 와, 멉니다. 멀어요. 카운터의 모습이고요. 밤 10시 비행기였는데 이때가 저녁 8시 정도였거든요. 수속 줄은 없었고 한산합니다. 그리고 위탁 수화물 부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혹시 위탁 수화물 되죠? 몇 킬로까지 되는 거예요? 23킬로까지요? 아, 네. 혹시 뭔가 자리가 많이 남아있나요? 아, 그래요. 아, 혹시 그리고 그 산동항공 여기는 모바일 체크인이 원래 안 되는 건가요? 아, 원래 돼요? 아, 그래요?
산동항공 홈페이지는 중국어로만 지원이 돼서 막막한데요. 번역기를 돌리면 대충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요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하면은 모바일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난 왜 안 됐지? 제일 중요한 가격인데요. 아, 저건 2명분 가격이고 한 명당 16만원 꼴입니다. 편도 아니고 왕복이에요, 왕복. 요즘 제주도 주말 끼고 가면 10만원 중후반대 나오는데 이거에 비하면 완전 혜자죠. 자, 수속을 마치고 카운터 맞은편에 이런 담배 쿠폰이 있더라고요. 면세점 브랜드별로 있었는데 두보로 사면 할인이 있고 거기서 추가로 12,000원 조건 없이 할인 바로 해주시더라고요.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요즘 인천공항 스마트패스 앱 많이들 쓰실 텐데요. 줄 안 서고 짐 검사하는 곳까지 빠르게 들어갈 수 있게 미리 여권 및 항공권 검사를 맡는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모바일 체크인이 안 되는 항공사나 어떤 상황이 생기더라도 저렇게 종이 보딩 패스를 받고 거기 있는 바코드를 인식해서 스마트패스 앱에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남들보다 빠르게 안 기다리고 들어가는 건데, 지금 금요일 저녁 8시 조금 넘은 상황이거든요. 아직 출국 심사는 하지도 못했는데 줄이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저는 스마트패스가 있기 때문에 불금에는 스마트고 뭐고 의미가 없네요. 저녁 비행기를 타게 된다면은 게이트가 저렇게 두 개밖에 운영이 안 되나 봅니다.
혹시 이거 스마트패스 여기밖에 없나요?
오렌지존 라인이요. 현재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지금은요?
3번 반대편에도 있는데 줄은 똑같이 길어요.
네. 아, 네. 저 반대편에는 스마트패스가 없는 거죠?
아닙니다. 저긴 전부 일반 라인이에요. 반대쪽. 근데 대신 일반 라인이 조금 더 여기보다 짧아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저쪽이 좀 더 빠른 상황인 거죠?
여기는 지금 한 55m, 저쪽은 한 35m, 20m 정도 차이 나네요.
여기가 더 빠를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쪽이.
55m, 35m.
아, 네, 알겠습니다.
30분 정도 기다렸더니 이제 다 왔나 싶었는데 아휴, 이제 시작입니다. 안에 줄이 또 있어요.
참고로 아직 짐 검사도 못 받았습니다. 겨우겨우 면세점까지 들어왔고요. 1시간 정도 걸렸네요. 오늘 게이트는 38번인데요. 하루 종일 끝에만 걸리네요. 멉니다. 멀어요. 여기로 내려가시면 안 되고 저기 파스쿠치 저기 왼편입니다. 산동항공 타실 분들 중요한 사실 알려드릴게요. 저는 22시 10분 비행기를 타는데 보딩 패스의 보딩 타임이 21시 30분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이때가 21시 35분쯤이어서 여유롭게 썸네일 하나 찍고 가려고 했는데 웬걸 서두르시라고 파이널 콜이랍니다. 아휴, 여유 더 부렸다가는 비행기 놓칠 뻔했어요. 자, 산동항공 본격적으로 타보겠습니다. 중국 항공사답게 你好로 맞이해 주시고요. 저는 뒤에서 다섯 번째쯤 26열에 앉았어요. 이날 풀 부킹이었습니다. 사람 진짜 많아요. 의도치 않게 거의 꼴찌로 타는 바람에 내부를 잘 못 찍어서 이거 나갈 때 찍은 건데요. 기재는 보잉 737-8 기재고요. 저가항공에서 흔히 보던 33 배열이죠. 협동체 기체입니다. 그리고 맨 앞에 비즈니스석이 8석이 있는데 그 우등버스 비즈니스예요. 자, 자리로 돌아와서 중국 항공사답게 중국말로 써있는 헤드 커버가 보이고 들추면 세이프티 카드와 책자들이 들어있습니다. 위생봉투도 당연히 있고 저렇게 중간에도 중국어로 광고가 있고 테이블을 열면 아, 책자가 저렇게 보관되는 거구나. 테이블을 당길 수는 있지만 자리가 워낙 협소해서 뭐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비행기를 타면은 국룰로 기내 면세품 책자랑 각 나라 여행 정보 같은 잡지 같은 게 있잖아요. 군데군데 저렇게 한글도 써 있지만 대부분 중국어라서 뭐 아무튼 노잼이고요. 다른 책도 면세품이 아니네요. 단거리라서 그런가요? 기내 면세품 따위는 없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수납함에 보면 생수 한 병씩이 있는데 제가 본 정보로는 이륙 전에 기내식을 준다고 했는데 왜 없지? 야야야야 왜 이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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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해. 아무튼간 중국 생수 한 병. 창문에도 뭔가 띵언 같은 게 써 있고요. legroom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허리 딱 붙여서 앉은 거예요. 바른 자세로 주먹 저렇게 두 개 안 되고 한 개의 반 정도? 웬만한 남성분들한테는 여유 있는 좌석은 아닙니다. 키가 185가 넘는 분들한테는 지옥일 것 같아요. 좀만 삐딱하게 나쁜 자세로 이렇게 앉으면은 무릎이 닿습니다. 정자세로 앉아야 그나마 앉을만 해요. 저렇게 기대버리면 의도치 않게 쩍벌남이 돼버리고요. 무릎이 저 딱딱한 부분에 닿게 돼서 아파요. 그리고 가운데 좌석에 앉으면 이거 조심하세요. 발 공간에 이렇게 쇠로 된 박스가 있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불편함이 좀 추가돼요. 거슬립니다. 모든 자리에 있는 건 아니고 복불복 같아요. 옆 창가 자리는 쾌적합니다. 그리고 체구가 좀 작은 여성분들이라면 그나마 쾌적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칭다오는 1시간 10분 정도면 가고 가격도 워낙 착해서 참을 만한 수준입니다. 요 정도? 저는 완전 풀 부킹 탑승이라서 뒤로 reclining은 못 해봤는데요. 뒤에 승객이 없을 럭키 비키한 분들을 위해서 reclining이 얼마나 되는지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엄청 많이 제껴지지는 않고 요 정도?
아, 그냥 뒤로 제끼고 올걸. 민폐가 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협소하지만 하단에 USB-A 타입으로 충전 단자 1구도 위치하고 있고요. 충전도 문제없이 잘 됩니다. 와, 중국 항공사 시간 칼같이 잘 지키네요. 10시 10분 되자마자 정시 출발합니다. 지연 없어요. 정상적으로 이륙 잘 하고 있고요. 순환고도 올라가면 먹을 거 주겠죠. 출발한 지 50분째인데요. 안 주나 봅니다. 밤 비행기라서 그런가. 준다 그랬는데. 개인 모니터는 없어도 출발하면 공용 모니터가 저렇게 내려오고요. 단거리 비행이기는 해도 비행 정보를 보여줘서 답답하진 않습니다. 사실 광고를 보여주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요. 지금 거의 다 와가는 상황인데도 아직도 안전벨트 사인이 안 꺼지더라고요. 거의 다 와갈 때쯤에 승무원분들이 입국 신고서 종이를 나눠주시는데요. 저거 굳이 받지 않으셔도 돼요. 사전에 온라인에서 등록하고 가면 QR코드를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그 QR코드를 앨범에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 그걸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등록하는 방법은 중국 온라인 입국 신고서라고 검색하시면 방법 많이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드디어 착륙했고요. 5분 정도 지연됐는데 이 정도면 정시 도착입니다. 산동항공 칭찬해요. 아, 도착은 했는데 갑자기 걱정되더라고요.
무비자로 입국 잘 되겠지? 무슨 간첩 뭐 걸리고 뭐 입국 거절당하고 이러지 않겠지? 입국 되겠지?
걷다 보면 이런 키오스크가 나오고요. 먼저 여기서 여권을 스캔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영수증이 나오는데 이걸 들고 입국 심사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입국 심사장이고 우측에 있는 분들은 입국 카드 작성하시는 분들이에요. 여기서 멀뚱히 서 있으면 직원분들이 다가와서 한국어런 코리아 라고 하시면 QR코드 보여주시면서 고개 끄덕이면 키오스크로 안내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미리 작성했던 입국 카드가 나오고요. 바로 입국 심사대로 가시면 됩니다. 오, 다행히 문제없이 무비자 입국됐고요. 중국은 마지막에 짐검사를 한 번 더 합니다. 면세품 태클 안 걸리게 주의하세요. 자, 이제 입국장 모습이고요. 여기는 1층입니다. 이렇게 꽃을 파는 자판기도 있더라고요. 웰컴 플라워인가? 옆으로는 유심 자판기도 있는데 저는 2박 3일이라 그냥 로밍했어요. 그리고 중국 여행하실 때 택시 앱, 띠디 택시 많이들 다운받고 오실 텐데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알리페이 앱 안에 띠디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칭다오 공항 1층에서 택시 표지판만 보고 무작정 나오면 이런 모습인데요. 여기서 타는 택시는 미터기 택시니까 중국어에 자신 없는 분들은 여기 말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세요. 여기가 공항 2층이고요. 이 표지판 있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지금이 밤 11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사람들로 북적북적한 모습이고 이 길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이런 간판들이 보이신다면 맞게 오신 거고요. 요거 편의점인데 여기서 알리페이, 위챗페이 잘 되는지 테스트 꼭 해보세요. 자, 조금만 더 가면 이런 표지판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띠디 타는 곳이거든요. 여기 호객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띠디로 목적지 검색하시고 가격 보여주면 그 가격대로 똑같이 맞춰줍니다.
딱히 막 덤탱이를 씌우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따라오라고 해서 갔는데 공항 주차장이었고요. 와, 중국에서 G80을 보니까 신기하네요. 호객꾼들이 영업을 잘하나 봐요. 여기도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저렇게 이제 제가 탈 택시도 도착했고요. 오, 홍치 차량이네요. 우여곡절 끝에 차량 탑승했고요. 좋은 차로 잘 걸린 것 같아요. 좌석이 진짜 넓습니다. 아, 그리고 번역기 꼭 준비하세요. 대부분 영어가 잘 안 통합니다. 이렇게요. 그럼 끝!